연휴를 하루 앞둔 목요일 2일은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낮 기온이 최고 27도에 이르는 등 다소 더운 날씨를 보이겠다는 기상청의 예보입니다. 오늘의 뉴스는 미국 의회는 회계연도 예산안 셧다운 장기화 우려로 상원과 공화 민주 예산안은 또 부결됐다는 뉴스를 전달합니다. 미국 의회가 마감 시한까지 신규 회계연도 예산안을 처리하지 못하면서 연방정부 셧다운이 발생한 가운데 미 상원이 1일 첫 표결에서도 예산안 통과에 실패했다고 합니다. 뉴욕타임스와 CNN에 따르면 미 상원은 이날 공화당과 민주당이 각각 내놓은 내년 예산안에 대한 표결을 진행했으나 모두 부결됐다고 하네요. 상원은 먼저 민주당이 내놓은 임시 예산안에 대한 표결을 진행했는데 공화당 의원 53명이 전원 반대표를 던졌으며 이어 진행된 공화당이 7주짜리 임시 예산안 표결 역시 찬성 55표 반대 45표로 부결됐다고 합니다. 이는 전날 밤 예산안 처리 마감 시한인 전 마지막 표결과 같은 결과이며 시간 내 예산안을 처리하지 못하면서 결국 연방정부 셧다운이 발생했으나 상원 내 간극은 전혀 좁혀지지 않은 셈이라고 합니다. 상원 통과를 위해서는 60표가 필요한데 다수당인 공화당은 전체 의석 100석 중 53석을 차지하고 있으나 60표를 채우기 위해서는 민주당 협조가 필수적이라고 하네요. 공화당은 우선 7주짜리 임시 예산안을 통과시킨 뒤 추후 본 예산안을 논의하지 않은 입장이고 민주당은 공공의료보험, 오바마 케어, 보조금 지급 연장이 포함되어야 한다며 대치 상태를 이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미 연방정부 셧다운이 발생한 것은 트럼프 1기 정부 시절인 2018년 이후 7년 만이라고 하네요. 양당이 벼랑 끝 대치를 이어가면서 셧다운이 장기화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공화당의 마이크 존슨 하원 의장은 이날 민주당을 압박하기 위해 하원을 이번 주 휴회할 예정이라고 하는 뉴스를 KBC 코리아 복음방송에서 보내드렸습니다.